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축하드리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자녀된 우리에게 주께서 우리를 축하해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이 그냥 지나가는 행사가 아니고 정말 성탄의 의미를 깨닫는 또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경 한 절만 봅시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한 절만 우리 봅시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 잠도 깨울 겸 인사 한번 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또 앞뒤로 한번 해봅시다. 인사 안 한 사람들끼리. 정말 잘 오신 겁니다. 어, 정말 잘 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크리스마스 때마다 하는 예화인데 뭐 처음 들은 것처럼 생각하시고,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홈플러스 앞에 지나가다 보니까 군밤 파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밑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은 어, 고요한 밤 오천 원 돼 있더라고요. 거룩한 밤은 좀 거룩하니까 만 원 적혀 있더라고요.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은 얼마일까요? 맞추면 제가 선물 드릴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고, 고요한 밤은 오천 원, 거룩한 밤은 거룩하니까 만 원, 어둠에 묻힌 밤은 삼천 원 정답입니다. 왜냐하면 이 밤이 어둠에 묻혀 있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게 하는가 봐요. 어, 여러분 표정이 별로라 그래가지고 전도사님이 잠 깨라는 의미에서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사람들이 이번 성탄절에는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목사님, 이십사 일이 금요일 밤이고 이십오 일이 크리스마스고 이십육 일이 주일이면, 그리고 더 이상 말을 안 해요. 점점점점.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죠. 이제 너무 자주 이게. 어, 저는 거기다가 주일날 집중훈련까지 더 집어넣었습니다.
어, 제게는 이유가 있습니다. 불교계에서 신문 읽어보니까 어, 크리스마스 캐롤 활성화 캠페인을 막겠다고 어, 시위를 했어요. 근데 이제 법원에서 어, 성령 인도를 받았는지 그건 말도 안 된다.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사람들 캐롤이라도, 캐롤이라도 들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기각이 됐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아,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거든요. 일 년 중에 빵이 제일 많이 팔리고 케이크 제일 많이 팔린 날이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우리 빵집 하시는 분 어머니 계시는데 물어보면 아실 겁니다. 오늘이 케이크가 제일 많이 나갑니다. 정확합니다. 매출이 제일 많은 날 빵집이 오늘입니다. 그럼 예수님 생일 축하하려고 사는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 년 중에 술집에서 매상이 가장 많이 나온 날이 언제인지 압니까? 십이월 이십사일이에요. 술집의 매니저로 일하신 분이 말씀해 주셨어요. 일 년 중에 숙박업소가 가장 비싸고 가장 <laughs> 금방 나가는 날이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당근마켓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당근마켓을 이렇게 보는데 보니까 그 무료 나눔이라고 있거든요. 거기 무료 나눔이라고 안 돼 있고 여러 사람이 오늘 무료 나눔 하더라고요. 지금 보지 말고요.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산타클로스 뭐 성탄 뭐 산타클로스의 선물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산타 선물, 산타 나눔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더라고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갈수록 시대 시대가 지나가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이 성탄절을 마귀 중심으로 해가지고 자꾸 지금 없애려고 하는 겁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마. 미국에서 지금 얘기 나오죠? 뭐라고 부르라 그럽니까? 그래도 잘 모르시네. 예, 해피 홀리데이라고 해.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마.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 Christ, Mas 날이란 뜻이거든요. 그리스도의 날 그 얘기 하지 마. 해피 홀리데이라고 해. 점점 점점요 성탄의 주인은 사라져가고 도대체 누구를 위한 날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어, 저는 교회를 하면서 웬만한 건 다 양보했습니다. 제가 뭐, 뭐 먹고 싶다 어디 가자 그러면 다른 사람이 다른 거 먹고 싶다 그러면 저는 양보합니다. 오케이. 나는 황태 먹으러 가고 싶은데 권사님이 오리고기 먹으러 가자면 오케이 갑니다. 남들은 다 짜장면 시키는데 제가 짬뽕 시키라 그러면 야 통일하자 그러면 짜장면 양보합니다.
누가 뭐 해달라면 다 해줍니다. 다 양보합니다. 근데 제가 결정적인 거는 양보를 못 하겠더라고요. 저희 동기들과 제가 섬겨온 교회들 이십사일 날 성탄 전야제 하냐고 물어보니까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코로나인데 뭘 그런 걸 하냐. 한국말 다 잘 알아듣시네. <laughs> 코로나인데 왜 그런 것을 하냐. 안 한다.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래서 안 하고 저래서 안 하고 저래서 안 하고. 어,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저는 어, 이 행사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어, 세 가지 싸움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문화 싸움입니다. 기독교 문화는 점점 점점점, 복음 문화는 점점 점점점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만이라도, 저와 여러분만이라도 복음을 지키고 복음 문화를 지키는 싸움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흑암 문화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 오늘 아이들 많이 오셨는데 아이들은 잘 몰라요. 말해도 모릅니다. 모릅니다. 백 년 전부터, 몇백 년 전부터 뉴에이지 프리메이슨이라는 단체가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후에 모든 청소년들, 청년들의 생각과 마음을 미디어로, 핸드폰으로, 영화로 장악해버리겠다라고 마음먹고 지금 본격적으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몰라요. 애들은 그냥 이거밖에 몰라요. 이것만 보이지 이 배후에 뭐가 있는지를 모릅니다. 세상의 문화는 음란 문화, 타락 문화, 흑암 문화, 그런 문화로 지금 계속 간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것은 복음도 지켜야 되지만 복음 문화를 지켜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문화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요. 우리 아까도 제가 모 교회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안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 안 하냐. 그럼 뭐 코로나도 있고 걱정된다는 거예요. 그래. 제 개인적인 입장은 좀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랑 성탄을 맞이하는 마음이 좀 남달라요. 어, 지금 이 계단에 우리 내려가는 때 보면은 밤에 내려가 보신 분들, 늦게 내려가 보신 분들만 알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계단에 뭐 붙어 있습니까? 불이 붙어 있습니다. 불. 센서 등이 붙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밤에 제일 늦게까지 기도하시고 가시, 실수로 그렇게 갈 때가 있거든요. 예배 다 마치고 늦게까지 실수로 기도하다가 늦게 갈 때 있어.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불 다 꺼도 내려가다 보면은 계단에 우리 안모 집사님이 붙여놨어. 센서 등을. 그, 그 불빛이 있으니까 어떻게 내려갑니까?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요, 지금 어둠에 잡혀 있습니다. 캄캄해요. 캄캄한 줄도 몰라요. 왜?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가 성경에 있다 그러거든요. 사단 마귀 있습니다. 인간을 실패시키고 멸망시키는 존재 사단 마귀. 이 사단 마귀가 하나님을 가장 싫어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만든 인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든 인간, 영적인 교제가 유일하게 가능한 인간, 이 인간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지금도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크리스마스가 필요하냐면은 절대로 인간은요, 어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여러분, 어둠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왜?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가 어둠을 지고 있기 때문에 어둠 속에 빠져 있으면 어둠인 줄도 모르고 어둠이 해결 안 되는데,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어둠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에 뭡니까? 참 빛이 되는 겁니다. 어둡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어둡습니다. 마음도 어둡고 생각도 어둡고요. 뭔가 모르게 어둠 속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어둠의 영에 잡혀가지고 자기가 잡힌 줄도 몰라요. 평생 동안 이렇게 인생의 이유와 의미도 모르고 뭔가 어둠에 잡혀서 죽어나가야 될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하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건지시기 위해 보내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천 년 전에 오신 그날이 바로 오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어디 갔노? 교문이 잠깐 커피숍에서 만났는데요. 너 예수님 믿는 이유를 알고 있니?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어, 예수님 믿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한 개 또 뭐라 그랬지? 그렇지. 아, 똑똑하네요. 예수님 왜 믿냐 물어보니까 마음이 편안해져서 믿고, 인간이 뭔가 의지하고 기댈 곳이 필요한데 그런 존재가 있어서 자기는 예수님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말도 맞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가 어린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잘 먹더라고요. 그래 자기가 그러더라고요. 이거 몇 년 전부터 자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오래 전부터 먹었대요. 그래 인생을 오래 살지도 않았는데 와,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그 얼음을 보여주면서 네가 지금 이걸 다 마셨긴 마셨지만 이 얼음이 사실은 어두운 색깔의 물로 딱 쌓여져 있다. 이 얼음이 인간들이다. 어두운 물에 어둠 속에 있는데 어둠인지도 모르고 자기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 재앙에서 하나님 떠난 상태, 비참한 상태, 사단의 손에서 저주 재앙에서 못 빠져나온다. 그래서 제가 뭘 꺼낸지 아십니까? 빨대를 딱 꺼낸 겁니다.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저주와 재앙과 지옥 권세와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 못하는데 이 빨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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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할 수 있다. 이 빨대 역할이 누구냐? 교문아 누구라고요? 아멘입니까? 이 빨대 역할이 예수님이라니까. 아, 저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아버지 어머니 예수님 믿냐니까 이제 어머니가 예전에 예수님 믿다가 이제 건강이 좀 안 좋아지면서 어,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 못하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 어머니를 사랑하시고 너희 가정을 사랑하셔서 한동안 하나님과의 관계가 잠시 멀어져 있는데 교문이 너를 통하여 네가 회복되고 너희 가정까지 하나님은 다 회복시키려고 너를 지금 시간표에 부르신 거다. 난 교문이가 이 말 하나님의 역사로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결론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게 뭡니까? 나는 얘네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잘 알아요. 두 글자입니다. 아십니까? 아니, 게임인데 얘네들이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뭔지 압니까? 현자로 시작합니다. 현. 현금? 선교사님 지금 잘 모르시는 겁니다. 현자로 시작하는 거 김준하 어디 갔습니까? 뭐, 뭡니까? 현질입니다. 현질. 이게 뭐냐 하면은 게임에 이제 이렇게 돈을 투자해가지고 우리 아이들은 현질만 해준다 그러면 성탄절에도 다 악기 부르겠다 그러거든요. 현질만 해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여러분 인생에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여러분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여러분 인생의 참된 기쁨이 뭡니까? 우리는 현질도 필요하고 게임도 필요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좋은 데 취직도 해야 되고 좋은 대학도 가야 됩니다. 좋은 가정도 이뤄야 되고 좋은 남자 좋은 여자 만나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권력도 있어야 됩니다. 즐거운 일도 있어야 되고 좋은 데도 놀러 가야 되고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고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진짜 필요한 것은 진짜 인간을 행복하게 하고 진짜 인간을 만족하게 하고 진짜 인간을 평안하게 만드는 길은 물고기가 물속에 있듯이, 나무가 땅속에 있어야 하듯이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인 줄 믿으시기 바라고요. 하나님 떠나 있는 모든 우리 인생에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의 길을 여신 게 성탄절인 줄 믿으시기 바라고, 내일이 그날인데 오늘 마음껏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오늘 이 밤에 우리 교인들이 정말로 또 많은 것들을 준비했겠지만은 어떤 장기자랑 수준이 아니고 그 사람이 나왔을 때 그 사람과 함께하고 그 사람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시고 그 사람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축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다 예수님 믿지만 혹시나 혹시나 그렇습니다. 혹시나 만에 하나라도 아, 난 예수 믿는 이유를 몰랐거나 어, 내가 정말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아니고 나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한 사람 같다. 기분 좋으면 오고 기분 안 좋으면 안 오고, 그런 혹시나 그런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은 어, 오늘 이 시간 저를 따라서 같이 예수님이 내 인생의 구원자로 주인으로 어, 모시는 어, 축복된 어, 그런 중요한 시간에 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내 인생에 어떤 존재인지 잘 모르고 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내 인생을 구원하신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내 마음속에 지금 받아들입니다. 내 마음속에 오셔서 영원히 나를 다스려 주세요. 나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려드리겠습니다.